유월 십이일 목요일은 유아이 framework, 디자인, 그리고 visionOS가 핵심입니다. 드디어 아이폰에서도 Stage Manager 기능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더 공간감 있고 정제된 유아이를 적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WWDC 이공이오가 바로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매년 이맘때쯤 되면 이제 정말 기대감도 많아지고 뭔가 좀 새로운 게 또 나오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요번에는 애플의 방향성이 좀 재밌습니다. 현재 전 세계가 에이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포커스를 많이 두고 있는데 이번 애플 같은 경우는 디자인을 좀 더 중점적으로 잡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기존에 있던 운영체제들의 전체적인 통합적인 과정, 이런 내용으로 포커스가 잡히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WWDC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 바로 알아볼게요. 애플은 이번 프로젝트에 내부적으로 솔라리움이라는 코드명을 붙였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유아이의 변화가 아니라 iOS, iPadOS, macOS, watchOS, tvOS, 심지어 visionOS까지 모든 오에스를 하나의 디자인 언어로 통일하려는 시도입니다. 마치 visionOS의 디자인처럼 반투명 유리 느낌의 디자인을 적용할 계획이라고 해요. 올해 WWDC 초대장도 무지개색이 반투명하게 번지는 그런 그래픽이었는데 이 솔라리움 디자인의 방향을 좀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iOS의 변화부터 좀 살펴보면은 일단 floating bar 유아이가 적용이 됩니다. 앱 하단에 알약 모양 버튼이 뜨고요. 그걸 누르면 숨겨진 기능들이 확장되는 구조라고 해요. 공간 활용도 좀 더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드디어 아이폰에서도 Stage Manager 기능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아이패드에서도 사용했던 그 멀티태스킹 기능이죠. 한 화면에서 여러 앱을 띄워두고 작업할 수 있는 기능인데 유에스비-C 포트를 탑재한 아이폰 십오 이후 모델에서 지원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이번에 혁신적인 기능보다는 실제 사용에 도움이 되는 배터리 절약 기능이 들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사용자의 사용 습관을 분석해서 전력 소모를 좀 더 스마트하게 조절해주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배터리 용량이 작은 아이폰 에어를 위한 기능으로 설계가 되었고 다른 모델에서도 함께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 외에도 여러 가지로 좀 마이너한 변화들도 있는데요. 먼저 메시지 앱의 보안 기능이 좀 더 강화가 된다고 합니다. 기존에도 종단 간 암호화는 있었지만 이번에는 더 다양한 메시지 유형이나 기능까지 보안 적용 범위가 더 넓어진다고 합니다. 요즘 보안에 민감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변화는 제가 봤을 때 좀 사용자가 실제로 느낄 수 있을 만한 좀 그런 포인트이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에어팟에 들어간다고 하는 실시간 번역 기능도 좀 주목해 볼 만한데요. 이게 방식이 어떠냐면은 상대방의 말을 들으면 에어팟이 바로 번역해서 알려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번 iOS 십구에서는 이 기능을 본격적으로 다루기보다는 기반 기능을 먼저 다듬고 뭔가 지원을 준비하는 그런 단계라고 해요. 실제로 적용이 되면 여행이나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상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설정 앱 유아이도 좀 더 직관적으로 정리가 된다고 합니다.
뭐 이게 크게 티는 안 날 수도 있는데 이 카테고리 구조가 개선이 되면서 원하는 기능을 좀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그런 형태로 바뀐다고 해요. 매일 설정창 들락날락 하셨던 분들에게는 은근히 반가운 소식이라고 느껴지네요. 아마 많은 분들이 또 기대했던 부분이 바로 시리의 대대적인 업데이트였을 텐데요. 좀 안타까운 소식부터 알려드리면 요 에이아이 기능이 포함된 요 완전체 시리 같은 경우는 요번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는 공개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이라고 합니다. 애플은 자체 엘엘엠을 개발 중이고 이걸 개발자에게 에이피아이 형태로 공개하는 건 뭐 가능할 수도 있지만 시리와 본격적으로 통합이 되는 시점은 장기 프로젝트로 전환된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시리가 완전히 새로워졌다, 뭐 이런 발표는 이번 행사에서는 좀 보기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iOS뿐만 아니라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는 다른 운영체제들도 전부 솔라리움 디자인 언어로 통일되는 방향으로 좀 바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먼저 watchOS는 애플워치 화면에서 더 공간감 있고 정제된 유아이를 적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작은 화면이지만 정보가 좀 더 깔끔하게 배치되도록 바뀔 거라고 해요. 시계 화면 디자인도 살짝 달라질 수 있다고 하니까 요것도 한번 기대를 해볼만 합니다. tvOS는 전체적인 구성과 인터페이스가 iOS와 좀 더 닮은 모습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애플 티비를 쓰는 분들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보던 유아이가 이제는 티비에서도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기기 간 통일감이 좀 더 높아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visionOS는 유엑스 전반을 다듬는 업데이트가 중심이라고 해요. 공간 사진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기능, 그리고 제스처 인식 정확도 향상, 이런 기능들이 포함될 예정인데 비전 프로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꽤나 실용적인 개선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든 운영체제가 하나의 디자인 철학으로 정리된다고 하는데요. 뭔가 애플이 추구하는 어떤 철학이나 앞으로의 생태계 통합, 이런 거를 좀 더 잘 보여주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WWDC 같은 경우는 유월 십일 오전 세 시부터 keynote가 시작이 되는데요. 요게 이제 일반 이제 이벤트와는 좀 다르게 약 오 일 정도 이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세션이 진행이 됩니다. 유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매일 아침마다 분야별로 다양한 그룹 랩 세션들이 열리는데요. 제가 좀 간단히 정리를 해봤어요. 먼저 유월 십일일 수요일에는 스위프트 언어, 카메라 프레임워크 중심의 세션들로 진행이 됩니다. 실무 개발자분들한테는 특히 유익할 만한 내용들이 많다고 해요. 유월 십이일 목요일은 유아이 프레임워크, 디자인, 그리고 visionOS가 핵심입니다. 엠알 콘텐츠나 인터페이스 디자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날 좀 주목을 해보셔야겠죠. 유월 십삼일 금요일에는 드디어 에이아이와 애플 인텔리전스 관련 세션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머신러닝과 접근성 기능 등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 기술들이 다 이날 집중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유월 십사일 토요일은 영상 스트리밍, 공간 오디오와 같은 멀티미디어 기술 중심 세션이 열리게 되고요. 콘텐츠 제작자분들에게는 꽤나 흥미로운 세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WWDC 이공이오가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또 어떤 내용들이 나오게 될지 이런 부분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물론 이제 실제 이벤트 당일날 더 많은 내용들이 나오겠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